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.
안녕하세요, 로켓펀치입니다.
안녕하세요, 로켓펀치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네.
안녕하십니까, 로켓펀치 쥬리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.
안녕하세요, 로켓펀치의 강렬한 펀치로 돌아온 수윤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로켓펀치의 소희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블랙으로 돌아온 연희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이제 푸들이 아닌 새로운 머리로 돌아온 윤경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맞아요. 네.
안녕하세요. 로켓펀치 막내 다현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자 드디어 로켓펀치 이렇게 쇼케이스 두 번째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.
네.
어, 좀 전반적으로 우리 멤버들 표정을 보니까 첫 번째 때보다는 조금 덜 긴장돼 있는 듯한 그 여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.
<laughs> 네, 다행이다.
자, 육 개월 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일단 근황에 대해서 우리 기자님들께 어, 설명을 간단하게 우리 리더인 연희 양이 한번 해드리면 어떨까 싶어요.
네, 저희 일단 우선 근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 이렇게 두 번째 미니 앨범 RED PUNCH 쇼케이스에 와주신 많은 기자님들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맞습니다. 맞아요. 네, 정말 감사드립니다.
어, 저희가 이제까지 어, 완벽히 준비를 해왔잖아요. 어, 육 개월이란 공백기를 가진 만큼 그 시간 동안 쉬지 않고 계속 성장하기 위해서 달려왔거든요. 이번 RED PUNCH 앨범 그만큼 저희 로켓펀치 활동 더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육 개월 동안 저도 이렇게 틈틈이 팬미팅 할 때도 가서 봤었고 어, 다른 우리 또 같은 회사의 선배님들 공연 때도 인사를 나눈 적이 있었는데 오늘은 어, 유달리 더 예뻐 보이는 것 같다라는 건 제 느낌일 뿐일까요?
네. 아, 감사합니다.
네. 일단은 좀 눈에 띄는 거는 우리 멤버들이 아직까지 성장판이 닫히지 않았다. 어, 진짜 물리적으로도 성장판이 닫히지 않았다. 음악적으로도 그렇고요. 어, 일단 우리 막내 다현 양. 제가 저번에 봤을 때보다 키가 조금 큰 것 같은데 오늘 이렇게 굽이 있는 걸 신어서 그런지 실제로 혹시 좀 키가 좀 컸는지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까요?
네, 정확히 재보진 않았지만 한 일, 이 센티미터 정도 <laughs> 키가 큰 것
네. 아, 진짜?
컸네,
같은데요.
아, 아
컸네.
컸네.
육 개월 만에 일, 이 센티미터가 큰 거예요.
컸네. 어. 네.
아, 우리 수윤 양도 좀 큰 것 같은데 어때요?
네. 어, 저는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.
영 점 이 센티미터 조금씩 다치고 있나 봐요.
<laughs> 그만, 그만 커주세요.
예. 너무 속상해하지 마요.
그만 커, 그만 커도 될 것 같아요.
이미 엄청 크시니까 너무 속상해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자, 그리고 이제 되게 또 좋은 소식을 맞은 멤버 두 분이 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.
아,
어, 이제 졸업을 앞두고 있고 이제 성인이 됐습니다. 이천이십 년도가 돼서 바로 우리 윤경 양과 수윤 양이 네, 스무 살이 됐는데요.
네.
소감이 또 남다를 것 같아요. 한마디씩 얘기를 나눠볼까요?
아, 네. 그, 저랑 윤경이가 올해 스무 살이 됐고 이제 곧 졸업을 앞두고 있는데요. 아직은 뭔가 실감이 나거나 그런 건 많이 없고 신기한 그런 마음이 큰 것 같아요.
음,
그리고 약간 이런 마음들이랑 함께 뭔가 더 성장한 모습, 더 발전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항상 해왔기 때문에 더 열심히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.
음, 네, 우리 윤경 양은요 어때요?
저도 아직 시- 뭔가 체감적으로 실감이 나지 않는데 뭔가 성인이 됐다는 게 신기하기도 하고 더 책임감이 <laughs> 생긴 것 같아서 기분이 이상합니다, 아직.
네. 음, 이렇게 그런 대답 말고 솔직하게 우리 수윤 양은 어른이 되면 제일 먼저 해보고 싶었던 게 어떤 게 있어요?
아, 저요?
네, 스무 살 되면 꼭 해보고 싶었던 거.
저 예전부터 얘기했었던 건데 저는 운전면허를 따고
네네. 아,
아, 정말
싶어요.
어허, 일종 보통인가요? 아니면 이종 오토인가요?
그게 뭐,
구체적이네요.
<laughs> 아, 그 잘 모르시는구나.
그게 뭐지?
네. 아, 제가 나중에 차근차근 알려드릴 수 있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우리가 컴백이란 단어를 쓰게 됐습니다. 이 또한 참 영광스럽지 않나 싶어요.
아, 네, 그럼요.
불과 육 개월 전만 해도 데뷔 쇼케이스라고 칭했었는데 이렇게 컴백을 하게 된 소감 되게 또 떨리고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이 들었을 것 같은데 우리 연희 양 어때요?
네.
컴백하시는 소감?
아, 저희가 솔직히 첫 쇼케이스보다는 첫 쇼케이스는 오히려 떨리고 긴장된 게 컸다면 지금은 좀 더 얼른 저희가 준비한 이 무대를 많은 분들께 보여드리고 싶다는 설렘이 더 가득 찬 거, 차 있는 것 같아요.
음. 어허.
지금 저희가 일 집 때는 보여드리지 않았던 또 다른 저희만의 색깔을 꺼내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진짜 열심히 준비를 했거든요.
네네네.
어, 저희 로켓펀치, RED PUNCH, BOUNCY 활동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
아하, 데뷔 때는 떨림이었는데 이 컴백 때는 설렘이라는 것은 그만큼 우리 로켓펀치가 얼마나 많이 또 준비를 해왔고 어, 여유가 생겼다는 것을 말씀해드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.
네. 네.
자, 어, 제가 한 번만 더 이야기를 좀 들어볼까 하는데 우리 쥬리 양, 네, 한국어가 날이 갈수록 발전하고 있다고 얘기를
네.
아, 맞아요, 맞아요.
들었어요. 그래서 많은 기자님들께서도 관심 가지고 계시는 것 같은데 어, 컴백하시게 된 소감을 어, 한마디 해주시죠.
네, 많이 떨리지만 설레기도 해요. 그 두 번째 앨범만큼 처음보다 더 그 매력을 많이 보여드리기 위해 우리 로켓펀치 멤버들 모두 열심히 준비했거든요. 그 더 장렬해진? 강렬해진. 강렬해진?
강렬해진.
더 강렬해진 로켓, 로켓펀치 위 해.
어. 괜찮아, 괜찮아.
더 강렬해진 로켓펀치
로켓펀치 모습 많이 기대해 주세요.
예쁜 모습 기대해 주세요.
위 네. 예쁜 멋진 모습을 많은 분들이 위해 어, 기, 기, 아, 많은 분들이 위해
준비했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
많이 기대해 주세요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어, 쥬리 씨 고맙, 제가 고맙습니다, 쥬리 씨.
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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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.
이게 사실 이게 좀 조금 이게 사실 본인은 늘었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예전보다 이렇게 빨라지네요, 말이 빨라지다 보니까 잠깐의 접촉 사고가 있었습니다.
아, 네네네.
하지만 우리 또 멤버들 덕분에 잘 순항을 하고 있으니까 자, 오늘도 같이 또 이야기 나눌 때 우리 또 쥬리 양의 어, 조금은 더 느는 우리 한국어 실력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